삼각형의 한 외각 크기는 바로 이 각입니다. 이 각은 얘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A와 B의 합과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얘를 C라고 하죠. 그러면 이 부분을 X라고 할게요. X 더하기 C는 평각이니까 180도죠. 그리고 마찬가지 삼각형의 세 내각 합은 180도 였죠. 따라서 이 180, 180 같잖아요. 그럼 식을 이제 180 대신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X 더하기 C죠. C는 같은 각이죠. 따라서 X는 A 더하기 B가 되는 겁니다.